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N 성주원입니다. 정부가 한국판 뉴딜 성공을 위해 민간과 손을 잡고 뉴딜 금융 활성화에 170조 원 플러스 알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주재한 1차 한국판 뉴딜 전략회의에서 정책금융기관과 민간금융권의 자금 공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금융위에 따르면 산업은행 등 정책금융기관은 향후 뉴딜 프로젝트나 기업들에 대해 100조 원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민간 금융회사들의 뉴딜 프로젝트나 기업들에 대한 지원 규모는 70조 원으로 예상됩니다. 은 위원장은 한국판 뉴딜은 금융권의 새 기회가 될 수 있다며 갈 곳 없는 여유자금의 새로운 투자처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한국판 뉴딜에 충분한 자금이 투자될 수 있도록 5년간 20조 원 규모의 정책형 뉴딜 펀드를 조성하고 세제 혜택을 통해 공모 뉴딜 인프라 펀드 조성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오늘 이 같은 내용의 국민참여형 뉴딜 펀드 조성 및 뉴딜 금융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정책형 뉴딜 펀드가 뉴딜 펀드의 선도적인 역할, 민간 투자를 유도하는 마중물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이 아시아나항공 인수와 관련해 재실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거듭 산업은행에 전달했습니다. 현산이 기존 입장을 고수함에 따라 계약 무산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현산은 어제 이메일을 통해 12주간의 재실사를 요구하는 입장을 산은 등 채권단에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19 사태 등으로 작년 12월 계약 당시와 상황이 크게 달라진 만큼 재실사가 필요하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한 셈입니다. 결국 아시아나항공 인수 계약이 결렬 수순을 밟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매각 당사자인 금호산업이 이르면 이번 주 중 계약 해지 통보를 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내 1위 해운사인 HMM이 세계 1위 한적항인 싱가포르항에 전용 터미널을 확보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HMM과 싱가포르 항만공사는 이르면 이달 말 각각 42%, 58%의 지분으로 싱가포르 터미널 합작 회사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현재 기업결합 승인 작업이 진행 중이며 관련 절차를 마무리한 뒤 연내 운영을 시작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번 전용 터미널 확보는 물류 비용을 개선하고 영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추진됐으며 이를 통해 배당 수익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웅제약은 파트너사인 미국의 이온 바이오파마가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치료용 보툴리눔 톡신 제제의 임상 2상 시험을 허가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웅제약은 임상 승인을 계기로 이온 바이오파마에 2,500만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온 바이오파마는 미국과 유럽, 캐나다 등에서 대웅제약의 제품을 치료용 목적으로 수입, 판매하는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N 성주원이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